반대편 갈라줬습니다. 허훈이 열렸어요. 허훈의 석점 깨끗합니다.
네, 들어갔어요. 선수들이 다 움직이면서 잡잖아요.
자, two step으로 오세근을 밀어내고 허훈의 연속 득점.
와, 그 에이스 능력이 빛을.
양홍석, 캐디 라렌, 김현민, 정성우 선수를 내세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공격 리바운드, 양홍석의 리바운드, 그리고 putback 득점.
야,
김영환이 나와서 공을 받습니다. 한 발 앞쪽에서 김영환이 좋아하는 자리 뱅크슛.
네, 올라가네. <laughs> 네, 그렇죠.
자, 이번엔 양홍석이 올라갑니다. 양홍석 속공 득점.
어?
정성우 speed up, speed up 올라가.
빨라요.
공격적으로 좀 활기를 치지 못하고 있는 양팀입니다. 변준형 스텝 밟고 올라갑니다. 레이업 문성곤이 달립니다. 문성곤이 그대로 레이업 성공.
네,
선수가 블락을 주고받고 있는 양팀입니다. 변준형 스펠맨 골 밑에서 득점.
그렇죠. 백업으로 지금 나왔죠?
그렇죠. 자, 오세근이 반칙을 얻어내면서 득점까지 성공.
아,
자, 여기서 스틸 정 직접 올라갑니다.
아, 네, 네,
정성 돌파를 감행합니다. 돌아 나오면서 허훈이 올라갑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네.
전성현, 그러나 이번엔 허훈이 전성현을 가로막는데요. 석점 전성현 공을 지켜냅니다.
아우,
정성우 먼로를 상대로 올라갑니다.
아우, 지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자, 노룩 패스 마이크 마이어스.
네,
여기서 골밑 반대편 갈라줬습니다. 허훈이 열렸어요. 허훈의 석점 깨끗합니다.
네, 들어갔어요. 홍 선수가 많이 도와주고 있거든요.
이번엔 오른쪽에서 변준형의 석점.
네,
다시 한번 양홍석에게 공격 시간 쫓기면서 올라가는데 깔끔하게 득점으로 이어갑니다.
던졌잖아요. 네,
양홍석의 우중간에서 문성곤 직접 돌파합니다. 레이업 득점.
네, 들어가.
자, 오마리 스펠맨 직접 건너왔고요. 스핀 무브 이후에 득점.
네, 외곽슛만.
방향을 바꾸면서 오른쪽 갈라줍니다. 전성현이 올라가요.
아우, 네, 이게 붙네요.
깨끗합니다.
네,
안쪽 커팅 패스 floater 정성우의 득.
네,
라렌과의 two-man game 왼쪽으로 올라가면서 직접 림을 노립니다.
네,
득점. 이 쿼터 시간이 모두 이렇게 십삼 대 삼십구 넉점 차입니다. 케이지씨의 공격 변준형 과감하게 성공!
아우,
돌아나온 변준형 오세근의 스크린을 받고 한 발 안쪽에서 다시 하는 시간 오 분 사십여 초고요.
어,
변준형이 허훈을 완전히 제껴놓습니다.
네,
네, 스크린을 받습니다. 그리고 오세근의 스크린을 받고 득점!
아우,
그리고 상대방 하고 있습니다. 김동욱 석점 슛을 리그에서 두 번째로 많이 넣고 있는 선수.
네,
반대편 갈라줍니다. 김동욱 바로 올라갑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아우. 자, 오세근 선수 슛 봐야죠.
자, 오세근은 이 득점 오세근이 맡고 있는데요.
그러면 네,
허훈, 자, 잽 스텝 이후에 석점 들어갑니다.
그렇죠.
빼줍니다. 허훈 왼쪽 코너. 정성우 또 한 번 올라갑니다.
아우, 들어갔어요.
이번에는 정중합니다. 붙여놓고 다시 허훈에게 공을 건넵니다. 자, 지금은 돌파 과정에서 반칙인데 더 남아. 허훈도 마찬가지인데요. 허훈의 먼거리 석점 들어갑니다.
아우,
허훈 슛 페이크 이후에 멀어지면서 던집니다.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어우,
문성곤을 거쳐서 스펠맨 직접 올라갑니다.
아우, 와, 네,
이 시간 변준형 선수의 슛이 들어가지 않으면서 이렇게 삼 쿼터가 조 선수가 사 쿼터에도 외국인 선수를 막습니다. 오세근에게 빼줬고요. 오세근 미드레 문성곤 수비 두 명을 달고 다시 한번 오세근 한 발 앞쪽에서 이번엔 뱅크샷 다시 득점은 되지 않았고 공격 리바운드 스펠맨 또 한 번의 덩크.
네. 아, 이번에 안 들어갔어요. 아우,
오세근을 상대로 스피드를 끌어올립니다. 왼쪽으로 갈라줬고 양홍석의 석점 들어갑니다.
아우, 네.
분 캐디라렌 계속해서 공을 주고받습니다. 시간에 쫓기면서 던지는 슛인데 허훈 선수의 득점.
네.
그러나 바깥쪽으로 다시 나왔고 문성곤 다시 스펠맨 오세근의 커밍 플레이.
와우! 수, 오, one man 공격을 하, 하고 있질 않아요. 네.
그러나 케이티엔 허훈이 있습니다.
선수들이 다 움직이면서 잡잖아요.
자, two step으로 오세근을 밀어내고 허훈의 연속 득점 빼줍니다.
와.
허훈 두 명을 날려보내고 안발 앞쪽에서 그러나 들어가지 않았고 반칙이에요. 바로 라패스예요. 안쪽으로 라렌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네.
자, 문성곤, 성곤 여의치 않아요. 공격 시간 오 초 아래로 떨어집니다. 오세근 block shot! 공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신장에 우위가 있는 양홍석, 변준형을 앞에 두고 레이업.
네.
허훈 라렌과 two man game. 라렌이 돌면서 왼손으로 올려놓습니다.
어우, 네.
떨어지면서 허훈 선수가 골밑을 향합니다. 레이업 올라가는 과정 반칙. 결국은 허훈 선수가 변준형 선수의 다섯 번째 개인 바 있는 케이티의 선수들. 김동욱의 돌파 그리고 캐디 라렌!
선수, 김동욱 선수, 라렌 선수로 이어지는 이 득점은 진짜 못 막.
수원 케이티 사 연승을 성공합니다.
어, 허훈 선수가 돌아와서 어, 이 어려울 때 득점해주는 그 에이스 능력이 빛을
파울이 지적이 됐어요. 유파울이 지적이 됩니다.
유니폼을 잡았다.